대표님, 요즘에 저신용 전화 많이 받으시잖아요.
네. 네, 그렇죠. 요즘에 전화량이 부쩍 늘었습니다.
그쵸? 이번에 찍은 영상도 괜찮던데 요즘에 저신용 전화 받으면 어떤 게 제일 고민이에요?
일단 저신용자분들이 진짜로 많아지신 거는 확실한 것 같아요. 예전보다 전화량도 많아지셨고, 제 주변에도 통화를 하다 보면 주변의 지인들도 저신용이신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. 예전에는 미처 신경을 못 썼는데 주변에서도 뭐 자동차 할부 때문에 문의를 주시는 저랑 친분이 있으신 분들도 많이 계시고, 이제 그런 저신용자분들이 굉장히 많아지신 것 같습니다. 제일 먼저 제가 여쭤보는 게 조회를 너무 여기저기 중구난방 많이 하시는 분들이 계신 것 같아요. 그렇게 되면 이제 과조회 fraud가 걸리기 때문에 제가 도움을 드리고 싶어도 좀 못 드리는 상황들이 많이 생기거든요. 고민이 많아요. 일단 조회를 한 번에 정확한 업체에 맡겨서 한 번에 조회해서 깔끔하게 할부를 뽑는 게 제일 좋은데, 3번에서 4번 정도 조회를 하셨다면 더 이상 조회는 하지 마시는 걸 부탁드립니다. 진짜로 나오실 수 있는 분인데 할부를 뽑을 수 있는 상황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저신용을 전문으로 하지 않는 업체에다가 문의를 하고 조회를 여기저기 하다 보면 fraud가 걸려서 저희 같은 저신용 전문 업체에서도 도움을 드리지 못하는 경우들이 많이 생기기 때문에 웬만하면 두세 번 정도 조회를 하셨으면 더 이상 조회는 하지 말고 저신용을 전문으로 하는 할부 전문 업체, 이제 저희 현명한 중고차로 전화를 주시면 저희가 깔끔하게 한 번에 해결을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.
현명한 중고차에서는 승인율이 괜찮은가요?
승인율 중요하죠. 저희들이 어떻게 해도 안 나오시는 분들은 어쩔 수가 없어요. 제가 할부사도 아니고 어떻게 도움을 드린다고 해도 안 나오시는 분들은 안 나오지만, 나오실 수 있는 분들을 저희가 막 뭘 잘못해갖고 안 나오게 만들지는 않으니까요. 나오실 수 있는 분들 승인율 100%라고 말씀드릴 수 있죠. 믿고 전화 주시면 됩니다.
일단 저신용으로 시작을 하면 안 좋은 차 가져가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들을 많이 하는데 대표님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?
일단은 뭐 저신용이라서 중고차를 구입하는데 힘드신 부분들이 있잖아요. 할부를 승인 받는 것부터 일단 힘이 드니까 차량 자체를 조금 좀 신경을 덜 쓰고 구입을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. 고객님들 통화를 해보면 차는 아무거나 상관이 없어요, 할부만 나오게 해주세요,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제 생각에는 더 중요한 건 차량이라고 생각을 해요. 이제 할부를 승인 내는 것보다 이제 고객님들이 진짜로 차가 필요해서 이제 차량을 할부로 구입을 하시는 거잖아요. 앞으로 안전하게 뭐 출퇴근을 하시던 뭐 어디 여행을 다니시던 내가 안전하게 탈 수 있는 차를, 내가 타고 다닐 수 있는 차를 구입을 하시는 거기 때문에 저는 차량이 더 1번으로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예.
저신용도 그러면 신용이 낮아도 좋은 차를 살 수 있는 거예요?
그럼요. 이제 고객님이 원하시는 차를 신차는 아니고 중고차지만 중고차도 너무 천차만별이잖아요. 신용이 안 좋다고 해서 자기가 좋지 않은 차를 구입해야 되는 건 아니죠.
그럼 현명한 중고차에서는 안 좋은 차보다는 고객 우선으로 좋은 차를 먼저 선택하게 해드려요.
네, 일단 고객님들이 오랫동안 운행을 하실 수 있고 엔진과 미션이 튼튼하고 하자가 없는 자동차를 일단 출고하는 거를 제가 1번 목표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저는.
그러면 현명한 중고차 믿고 모든 분들 오셔도 다 똑같이 해주시는 거죠?
아, 그럼요. 다 하나같이 똑같이 좋은 차를 출고해드리는 걸 목적으로 하고 일을 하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면 차량 출고만큼은 뭐 서운하지 않게 도움 드릴 수 있는 부분 최대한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